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이게 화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예, 스님들의 영향으로 꽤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화두란 말부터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거는 말씀 화자고 두자는 머리 두자입니다. 어, 요 글자만 가지고 여러분 화두를 깨뜨리면 됩니다. 이게 이제 말이잖아요. 말머리니까 말 나오기 이전이에요. 나오기 이전. 요렇게 해석하시면 빨라요. 이 먹고 하려면 이자 나오기 전에는 뭐지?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빠르다고. 이 먹고 할 때 이자가 나오기 전에는 뭐냐? 이거. 그럼 텅 빈 이 자리를 바로 엎잖아요. 이래서 화두를 여러분들이 일 초 만에 끝낸다고. 이 먹고 하기 전에, 이 하기 전에는 텅 빈 자리 아니에요. 이 텅 빈 자리 만나라고 하는 거거든. 이러면 이게 무심자리라고요. 이 화두를 모르면 계속 이 먹고 노래를 부르고 이 먹고 뭐 계속 이 먹고 하다가 세월을 다 보내고 있어. 이 할 때, 이 먹고 할 때, 이 할 때 이 말 나오는, 이 자가 나오는 말, 그 머리가 말 나오기 이전이니까 아직 말도 안 나온 이 자리 하얀 백지를 바로 가버리라 소리거든. 그냥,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건데 이걸 붙들고 실험을 몇십 년씩 하고 있다고. 그럼 뭐 하고 있냐. 화두 참선을 한다요. 아니, 화두 참선은 원래 일 초 안에 끝나는 건데 그렇게 아직도 하세요. 아니, 화두가 그렇게 쉬운 줄 아세요? 아이고, 그럼 오랫동안 하세요. 뭐. 어떻게 뭐 오랫동안 해야 된다니까. 자, 여러분들이 철저히 화두 참선은 텅 빈 이 자리를 가게끔 돕는 수단이다. 이 말, 수단. 이걸 꼭 알아두세요. 근데 이걸 화두 이렇게 안 해도 여러분 금방 배운 대로 아, 생각의 역할이 생각하기 이전으로 가라하는구나 이렇게 해도 일이 바로 엎어잖아요. 그 다음에 덕분입니다. 해보세요. 덕분임에도 일이 바로 왔어요. 덕분이 하는 순간 생각이 딱 끊어지면서 일이 바로 온다고. 이게 똑같이 이 자리에 오라는 것이라는 걸 알으라고. 이 자리가 진짜 나를 만나는 자리라서 그래. 끝이에요. 그럼 이 자리가 무심인데 따로 뭘 해요? 이, 이 자리에서 자 있어 보시면 이거는 전체와 하나 된 자리거든요. 자, 이 자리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신기하게도 보게끔 듣게끔 하는 뭔가가 있어. 뭔가가. 이 뭔가가 진짜 나다 이 말이야. 빛이고 에너지고 저번 시간에 공부 다 했잖아요. 진짜 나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럼 끝이에요. 근데 이거 하려고 세월을 보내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이 진짜 나를 만나면 진짜 나가 어때요? 전지전능하잖아요. 이 전지전능한 영을 내가 사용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불교티비에 가서 아니 마음 공부를 어떻게 하세요? 마음 알려고 세월을 보내면 안 됩니다. 마음 아는 데는 일 분이면 끝나야 된다고요. 마음 사용하는데 세월을 보내야 됩니다. 이런 소리를 한 거 아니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텅 빈 곳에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텅 곳에 가면 진짜 나를 만나니 진짜 나를 가지고 사용하는데 세월을 보내야 됩니다. 이 소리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지전능한 능력자 영은 여러분들이 아주 쉬워요. 여러분이 이 무심 이런 거 잘 몰라도 돼요. 그냥 너무 고마우니까 나는 뭘 주지 해보세요. 너무 고마우니까 우리 엄마한테 뭘 주지? 우리 딸한테 뭘 주지? 한번 해보세요. 그럼 뭔가가 탁탁탁 내려와. 그걸 뭐예요? 영이, 전지전능한 영이 이게 보여주는 느낌이에요. 느낌. 느낌을 감이라 그래. 감. 이게 영의 느낌, 감, 영감이 내려온다. 직감이 내려온다. 이러는 거야. 요걸 가지고 그냥 행동으로 옮기면 돼. 그럼 딱 맞아, 딱 맞아, 딱 맞아. 이렇게. 끝이에요. 실천도 되게 쉬워요. 이 방법을 알고 나면. 그래서 덕분스쿨은 이렇게 살아라고 가르쳐요. 그런데 이렇게 안 하고 여러분들이 혼이 있어요. 혼. 뭐 생각. 생각 이게 이렇게 영이 딱 일러주면 그냥 이 전지전능하니까 그냥 따라하면 되는데 꼭 여기에 끼어들어가지고 혼이 끼어들어. 그래 하면 될까? 그러면 안 될까? 뭐 이런 걸 끼워가지고 한다고. 그러면 브레이크가 잡혀서 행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만 주의하면 돼요. 혼이 끼어들지 마라. 그럼 어떤 일이 생길까요? 혼난다. 네가 끼어들면 안 되니까. 알았죠? 어, 그래서 혼은 뭐 해야 돼? 나는 할 게 없네. 영하고 결혼이나 하자. 알겠지? 결혼. 영하고 결혼하고 저는 빠지는 거예요. 왜? 당신 다 하세요. 나는 뒷바라지 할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혼날 일 하면 안 돼. 끼어들어가 이러면 될까? 저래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때마다 혼난다. 아시겠죠? 요거 알고 능력 쓰시면 돼요. 여러분 알아두세요. 지구에 와서 뭐하러 왔느냐? 잘 사용하러 왔다고. 그것도 빛나게. 요걸 놓치지 말라고. 더듬거리면서 세월 보내러 온 거 아니에요. 이럴까 저럴까 하려고 세월 보내러 온 거 아니라고요. 밤새 안녕할 때 후회한다고요. 그냥 해보세요. 해보다 보면 나온다니까요. 태초에 행동이 있었다고 그냥 해보시라고. 그러면 그 한 발 더 가서 또 이래 해야 되겠나 하고 또 나오면 또 하면 됩니다. 한 만큼 경험이 쌓인다고 알아두세요. 어떤 분은 이걸 잘 모르고 나는 실패했다고. 야, 실 감는 게 실패지 왜, 그거 왜 나오냐고. 여러분은 하나하나 오로지 경험밖에 없어. 실패는 존재하지 않아. 나는 이런 경험도 했어. 이런 경험도 했어. 이걸 가지고 그런 경험한 사람 만나면 나도 그런 적이 있어. 나도 그런 적이 있어. 공감하는 데 쓰면 이게 비상상비약이야. 그 사람은 아삼육이 내가 잘 통해. 근데 나는 지금은 그러지 않아 하면서 한 발을 턱 내디면서 내같이 해봐 이렇게 하는데 쓰라는 거지. 아시겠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